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 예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김현구 멘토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?
HD 한국조선해양
아, 매수가 비중은요?
92,000원에 10%.
아, 그래요? 이거 사신 이유는 있으세요?
이게 지난번에 15% 갖고 있다가 12만 원에 5% 팔고 가지고 있는데 오면 내려가고 이걸 <laughs> 어떻게 해야 할지를.
네. 네. 참 우리가 지금 뭐 조선 업종은 되게 막 실적도 좋아지고 수주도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잘 못 가죠.
예. 예.
이게 중국 때문에 그래요. 중국 때문에. 중국 때문에 이제 조선 업종도 이 퍼포먼스는 많이 나요. 그다음에 그 우리가 계약 건수도 많이 올라오고 업황도 회복되는데 못 가는 이유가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조선주가 우리가 옛날에 뭐 2000년 초반 때 그때는 막 이 주도주가 조선 업종이었었어요. 그 중국의 영향을, 중국이 이제 조선 산업에 뛰어들기 전에는 조선주가 되게 많이 갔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어때요? 이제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시세가 많이 안 와요. 그래서 이 업종은 흔히들 얘기했을 때 우리는 엑스트라 업종이라 그래요. 옛날에는 주연이었거든요, 얘들이.
예.
뭐 옛날에 뭐 현대미포조선, 현대중공업 이럴 때 보면 막 정말 엄청난 시세를 냈던 시기가 있었어요. 그러면서 중국이 이제 시장을 참여하면서 시장의 파이를 키우면서 조선주가 많이 쇠퇴한 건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장기적인 것보다 단기적인 수익을 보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번 더 올라오거든요.
예.
11만, 12만 원까지 열려 있어요. 그때 팔고 나와서 수익을 챙기고 업종 교체하는 게 나아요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수익을 꼭 챙기시는 게 나아요. 여기 못 올라가면 밑으로 많이 빠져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딱 올라온다 그러면 딱 팔고 수익을 하고 업종 교체 의견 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잘 참고해서 대응 한번 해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